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 이종민 대표입니다. 아, 이번에는 여기 목계 솔밭 야영장이 아니고 목계 나루터. 아, 여기는 사실 완전 노지라서 아, 캠핑하기는 적합하진 않아요. 그래서 예전에 이쪽에서 이제 사륜구동 차 갖고 와갖고 야영을 했는데, 에고이의 장점이 어, 사륜구동 차량이거든요. 스타리아 사-, 인스퍼레이션 사륜구동. 그래서 사륜구동이라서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팔월 말부터 세계 최대의 캠핑카 전시회가 독일 뒤셀도르프 전시회가 있는데요. 어, 거기에서도 뭐 유럽 넘버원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 에고이 캠핑박스 made in 체코가 매년 나가고 있는데요. 뒤셀도르프 전시회 기념으로 본사랑 협의해서 열 세트 한정, 어, 대박 프로모션, 지금까지 없었던 대박 프로모션 열 세트 한정 선착순 프로모션 합니다. 여기는 목계 솔밭 나루터입니다. 우선은 그 스타리아 지금 전용이고요. 물론 카니발 삼, 사 세대에도 어, 저렇게 다리가 있는 경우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우선 스타리아에 넣었을 때, 어, 적용이 너무 좋다 보니까요. 어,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는데, 에고이 캠핑 박스의 가장 장점은 침대예요. 프라하 공항 브릿지를 설계한 에고이 본사팀이 설계한, 어, 프레임과 매트리스, 어, 사 대 중금속이 함유되지 않은 매트리스의 편안함이 장점이고요. 그리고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를 휩쓴 디자인도 한몫하죠. Red, green, gray가 있는데 지금 요, 요거는 red combination. 말이 레드인데 어차피 브라운, 브라운 콤비이기 때문에 때도 안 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은 보시면은, 어, 도메틱 십사 리터 냉장고, 그리고 이 진흙에서 발 묻었을 때 닦을 수 있는 샤워 수전, 그리고 수전 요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원터치 피팅으로 꼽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수하고 사과 씻어 먹-, 먹을 수 있는 요렇게 통이 있고요. 그리고 십이 리터 물통이 지금 하나가 어디로 갔는데 요렇게 두 개가, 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차량은 어, 사륜구동 스타리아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노지 약간 이런 뭐 개울가에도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라운지 사 인승을 뽑아서 삼, 사열만 어, 볼트를 풀어서 드러내고, 아, 예, 에고이 박스만 간단하게 어, 장착을 했습니다. 요렇게 요런 볼트 네 개를 풀르면은, 어, 복서를 네 개 풀르면은 의자를 탈거해서 창고에 보관하고 에고이 박스를 넣은 거거든요. 그럼 요게 사륜이라서 저는 뭐 견인장치도 달았는데 카라반 끌고 다니느라 어, 차박할 때 간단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에고이 캠핑 박스를 넣기만 하면 삼십 분이면은 세계적인 명품 캠핑박스가, 어, 캠핑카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 사열 드러내면 제가 앉은 키 일 미터인데 좌식 생활도 가능합니다. 이 전고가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높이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셨던 분은, 어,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을 사서 삼, 사열 드러내고 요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에고이 침대에 대해서는 어, 캠핑카 업체에서 유일하게 그 대한의사 의사들이 주관하는 슬림테크, 슬림테크 전시회에 대해서 초청받아서 일반적인 침대하고 뭐 가누다 베개 이런 취침하는 침대하고도 결혼 적이 있는 초청받은 침대에 대해서는 뭐 인정받은 제품이고요. 옆에 보시면은 우선 투어러 구 인승, 예전에 스타리아 투어러가 출시돼서 현대자동차 국내 영업팀에서도 아, 에고이 캠핑박스를 예로 들며 어, 유럽 캠핑박스가 그 당시에는 뭐 에고이 제품밖에 없었으니까요. 우선 에고이 캠핑박스를 예로 들며 쓰라고, 투어러 구 인승에는 구 인승 그대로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고 버스 전용 차로도 육 인 이상 승차할 경우에 탈 수 있는데, 요렇게 일, 이, 삼 인, 삼 인, 삼 인 해서 투어러 구 인승 일, 이, 삼 열 그대로 놔둬도 요렇게 캠핑박스를 올리면은 그냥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시트에 맞추다 보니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전고가 팔십 정도 나와요. 그래서 그거 하나가 단점이에요. 그렇지만 평상시 구 인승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게, 라운지는 삼, 사열을 내려야지 저렇게 넓게 쓸 수가 있고, 나는 평상시 아홉 명이 타야 된다 그러면은 스타리아 투어러, 그리고 스타리아 라운지는 구 인승은 안 되고 삼, 사열 드러내고 쓸 수 있는데 좌식 생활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우선적으로 에고이는 아직까지 팔십 퍼센트는 투어러 구 인승에서 많이 구입을 하세요. 그러다가, 어, 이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부가세 환급을 받고 세금 정산 끝난 다음에는 구조 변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팝업을 하면 뭐 공간이 뭐 어마어마해지니까 뭐 좋죠. <laughs> 돈이 들어서 그렇죠. 아, 그리고 국내 최초로 우레탄 창문을 적용했어요. 그래서, 어, 이 층에도 히터가 나올 수 있게, 어, 카니발 캠퍼밴처럼 해서 우레탄 창을 처음 적용해 봤는데요. 올겨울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우선 차박은 여름보다 봄, 가을, 겨울이, 어, 최고라고 생각하니까요. 수동 팝업이라서 뭐 잔고장도 없고요. 이렇게 하고 나중에, 어, 백 암페어까지 주행 충전기랑 조수석 밑으로 투어러는 넣을 수가 있고요. 어, 그 특장을 하면, 어, 삼백 암페어까지 언더로 육십육에서 백 암페어까지 조수석 밑에 배터리 주행 충전기를 넣을 수가 있고요. 에코파워팩 제품. 그리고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이쪽에 간단하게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장착하는 엔지니어는, 어, 에바스체코 본사의 기술팀장으로 근무하시던 분이 직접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욕심이 많은 분, 분들은 프레임 절개 안 하고 이 하부 부분에 삼백 암페어까지 저희가 인산철 배터리를, 어, 에코파워팩 삼백 암페어를 뒤쪽으로 넣을 수가 있고, 뒤쪽으로 넣게 되면 일, 이 층에 히터가 나오려면, 어, 무시동 히터를 외부에 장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딴 곳에 있는 건 당연히 있고요. 어, 저희만의 기술로 이렇게 외부의 브라켓으로 배터리 함이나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는, 어, 기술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독일 뒤셀도르프 박람회, 어, 기념 이공이이, 어, 선착순 열 명 에고이 네스트 삼백 제품 red, green, gray 세 가지 컬러, 가격은 부가세 포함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 진짜 국산, 어, 세계적인 명품 에고이 박스를 삼백만 원에 소유한다. 이거는 진짜 역사적이니까요. 우선 지금 선착순 열 세트 준비했으니까 빠른 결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